存在ごと消えろ、ジョータロ。
Round one, figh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이입니다. 레알이다이의 게리모드는 아니구나. 잘못 말했네요. 죄송합니다. 자, 무겐 캐릭터 리뷰 3편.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천국에 도달한 디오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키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천국에 도달한 디오, 죠죠의 기묘한 모험 아이즈 오브 헤븐에 나오는 최종 보스인데 그 이상은 스포일러니까 그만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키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키 자막으로 뜰 거예요. 자, 그러면은 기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설명. 자, 일단 첫 번째 텔레포트. 이게 텔레포트가 상대방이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근거리에서 사용하면은 이렇게 상대방 뒤쪽으로 넘어가서 공격을 할 수도 있죠. 자, 그러면은 다음 기술 Tandem Attack. 이 Tandem Attack은 말이죠. 조조 캐릭터라면은 웬만한 애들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조타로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러면은 이때 막 화면이 얼굴이 딱 나와 있을 때 command를 입력하면은 스탠드가 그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조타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겁나게 때립니다. 자, 스탠드 키를 누르면은 취소됩니다. 자, 다음 무다무다 러쉬. 여러분들 다 아는 그 러쉬입니다. 자, 스탠드를 킨 상태에서는 마무리 막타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다음 기술 조아려라. 자, The World Over Heaven을 소환해가지고 하늘에서 번개를 떨어뜨리는 기술입니다.
이렇게. 자, 다음 기술 놓치지 않는다. 아, 잠깐만요. 잠깐 다시. 이렇게 나이프를 던집니다. 나이프를 던진다기보다는 소환한다고 보는 게 맞겠죠, 아마? 다음 기술 인도해주마. 스탠드를 킨 상태에서 놓치지 않는다의 command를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 연기에 맞으면은 이렇게 지속 데미지를 받게 됩니다. 체력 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체력 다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쭉 계속 답니다. 지속 데미지를 줘요. 자, 다음 기술 때는 무르익었다. 스탠드를 킨 상태에서 공중에서 밑 C를 누르면은 게이지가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총 3개씩 충전이 돼요. 굉장히 사기적인 기술입니다. 이번엔 슈퍼 콤보입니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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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자, 게이지 1개 소모. 자, 다음 기술 The World Over Heaven. 이 스킬은 게이지를 3개 게이지가 최소 3개는 필요합니다. 게이지 3개 소모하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기술이죠. 자, 일단 체력을 일단 깎아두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체력을 아슬아슬하게 깎아둔 다음에 여기서 이 키, 이 command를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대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부활하게 되면서 체력을 풀로 회복합니다. 여러모로 진짜 사기인 기술이에요. 체력이 아슬아슬할 때 이 스킬을 적중시키기만 하면은 다시 부활할 수 있죠. 게이지 3개가 필요하긴 하지만 이렇게. 자, 다음 기술 진실을 듬뿍 주도록 하지. 스탠드를 킨 상태에서 이 스킬을 빨간색 번개를 붉은색 번개를 떨어뜨리는데 가드 불능입니다. 막는 거 불가능해요. 관통기야, 관통기. 그리고 데미지도 엄청나요, 데미지. 자, 이거를 이용해서 자, 이렇게 콤보를 이용하면은 데미지가 거의 반 정도 깎이죠. 자, 마지막으로 다음 기술 끝을 내주마. 이거다, 이거. 자, 발차기를 적중시키면은 겁나게 무다무다를 날린 다음에 적을 날려버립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스킬 소개는 다 끝났고요. 이제 한번 아케이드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좀 쉬운 애를 만나. 푸치.
私のザワールドをディスクにして奪えば、君は王になれる。やれよ。
君がどこへ行き着くのか、僕はそれについていきたい。
자, 이렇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국에 도달한 DIO 잘 보셨나요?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